야, 생각해보면 오!
원, 원생타면
어?
어? 세계관 최강자는 어?
다리 차인 거야?
브레케인 맞아. 아주아는 뭘 보고
야, 뭐야, 왜가 아니잖아. 내가 들어가자마자 토끼 세 마리가 이러고 나 쳐다보고 있는데 깜짝 놀라냐, 안 놀라냐.
아,
<laughs> 아.
아, 진짜 화들짝 놀랐네. 진짜 짜증나게.
뭐야?
응?
미쳤네.
구라핑이 심한데?
건축 지 좆대로 하네 진짜.
아주아 보여주고 싶다.
리얼. 얘들아,
삼 층.
아.
누구 웃은 사람?
매매야.
어, 아니요. 아무도야.
힘내.
아.
어?
어, 잠깐.
아, 나 뒤에 못 봐.
야야야, 봤어 봤어 봤어.
나 뒤에 못 봐.
나 보고 있어.
그러면 너네 다 나가.
그럼 켜렇게 나 먼저.
너네 다 나가.
알았어.
아, 근데 매매 물건 어떡- 아, 오케이.
아, 왔어, 왔어. 괜찮아.
야, 이거.
일단 비싼 거 잡고 가야 돼, 우리. 앞에, 우리 바로 앞에 저 가드 있어. 어? 이렇게 될 줄은 몰랐는데?
그럼 다녀가서 저쪽으로 갈래. 어, 어, 응, 막 앞에서 움직이지 마라.
어? 아.
왜?
어? 안 움직여, 매매 근데.
얘, 얘 렉 걸렸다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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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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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잠깐만, 좀.
나? 매매? 엄매?
아, 좋아. 잠깐만.
어, 매매 있어?
어, 씨발, 있어.
야, 나도 환청 들은 줄 알았잖아.
<laughs>
<laughs> 나 매매 이랬는데 아, 대답을 안 해서 아, 내가 내가 환청을.
아, 저 가져야 되는데.
엄매? 야! 잠깐 죽었어! <laughs>
아, 좋아?
귀신이 이렇게 잠잠한가? 사실 나 귀신 붙은 게 아니었나?
응?
아까 뭔가 휙 했는데?
어, 반대다.
이
<laughs> 굳이 이렇게 가야 돼, 우리?
힐 보면서 좀 약간 옆으로 노리고 떼면 타격감도 커 가지고 이건 이건 내가
<laughs> 어, 매매 얼굴 보면서. Hi?
뭐가?
그런 걸 내 나의 계획이
너 왜
야야야, 집사 집사 집사!
없었습니다.
야, 뒤에 집사!
나는 이 상태로
왜? 집사 뭐 왜?
집사는 널 죽여.
안 싸움.
나를? 어? 어? 어라? 여기 넓으면 오히려 좋아?
막, 막혔어.
야, 튀자.
여기 잠겼어?
어떻게, 야, 들어봐.
그걸 나한테 들라고 하셔도 무거워서 싫은데? 어떡해?
야, 요 앞에 있어.
어떻게 해야 돼?
근데
<unintelligible> 어떻게 저거?
이 새끼 뭐야? 어, 온다, 온다.
어떡할 거야?
물건이나 가져가자.
야, 가까이 붙지 마, 가까이 붙지 마.
어, 야, 너무 못생겼어, 못생겼어.
가까이 붙지 마, 가까이 붙지 마. 저거 어떡해?
너무 못생겼어, 너무 못생겼어. 쟤 뛰어? 쟤 뛰어?
쟤, 쟤 개빨라. 야! 아! 집사, 집사, 집사! 이걸 버리면 어떡해, 임마!
거기가 뭐, 아, 그리고 여기가 너무, 아니, 얘들아, 그, 다, 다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야, 조용히 해, 나가, 일단.
그치.
아, 옆에서 기소리 들렸어! 어, 어, 어.
아니, 야, 정문에 덤퍼랑 호두깎이랑 두
야, 그러면 호두깎이를 조져. 그리고 그걸로 집사를 조져.
아니, 그게 아니라 호두깎이를 조지려면은 덤퍼가 있다고. 나 말이 안.
그러면 덤퍼를 조지고 호두깎이를 조지고 그걸로 집사를 조져.
야, 그럼 너 이리 와봐. 너 이리 와. 야, 이거 솔직히 하나 더 붙여줘.
알았어. 얘들아, 너네 옮기고 있어봐. <laughs> 망하면 우리 그냥 게임 다시 시작해.
야, 근데 옮긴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은데?
다시 한다고 하지 않았어?
야, 어차피 다시 할 판인 거.
아, 그럼 너네도 구경 와.
그니까, 다시.
<laughs> 너네도 그냥
어, 가자,
구경와,
구경 와.
가자.
구경와.
가자, 가자.
구경와, 구경와.
어차피 다시 할 거니까, 야,
내
어차피 다시 할 거야. 야,
지금
짹짹이야
너가, 너가 덤퍼 좀 어떻게 해봐.
일곱 시거든? 지금 다섯 시간밖에 안 남았으니까 후딱
내 애착 짹짹이야 이거.
오케이.
놀아야 돼.
너가 덤퍼를 해봐.
야, 빨리 들어가, 빨리.
어, 뭐야.
어? 아야, 이 쌍놈 새끼!
엥? 못 먹었지?
야, 됐어, 됐어.
어, 됐다. 했네.
야, 잠깐만, 덤퍼가 셋이라고?
야, 잠깐만, 나 지금 뭐라고? 덤퍼가 셋이라고?
셋이야! 근데 다 죽었어.
뭐야, 살아있네?
야, 덤퍼 셋인데 다 죽었어. 야야야야!
아니, 왜 다 여기 쳐모여 있어, 씨.
야, 이러면 안 되는데, 잠깐만.
잡아!
안 된다, 이거 안 된다, 이거 안 된다.
아, 아이고!
오, 잡았다, 잡았다.
아, 맞, 맞딜했네, 씨.
잡았다. 잡았, 어? 브레켄이다! <laughs>
얘들아, 다시 하자. 여기 시체 세고 있는데.
야, 집사 시도라도 해봐.
그래?
집사 시도라도 해봐.
어, 야, 나 혼자 있기 싫어.
야, 이거 개웃기다.
한 번 쏴, 한 번만 쏴보고, 한 번만 쏴보고.
뒤에, 야, 뒤에 봐봐, 브레이크는 개웃기네.
응. 사냥 맞네, 사냥 맞네.
아, 한 시간밖에, 어?
어? 또 있어?
야, 그냥 원, 원콜, 원, 원, 원샷 하려 그냥.
오.
오! 어?
오.
야, 엔진 완벽하다.
<laughs> 어?
허.
헤어드라이기 구식 전화기? 아.
희극비가 개 많네.
어, 그럼 그거, 아!
응? 졸려?
<laughs> 매매. 어? 집사 소리.
집사 소리.
그지?
가자.
몰라, 시벌.
얘네는 뭘 본 걸까? <gasps> 아이고.
죽었나 보네.
<laughs> 아니 매매 내가 잠깐
죽어서 뭐해?
오르골이야?
정문 정문 쪽 보고 있는데 매매 비명소리 정문까지 들렸다?
오르골 가볼래?
어차피 리할 거 구경이라도 해보자 한번.
어차피 가야 된다면? 아, 씨.
뭐한테 죽었는지.
네, 가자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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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라?
브레켄 갔냐?
계단.
어, 어, 브레켄은 가신 것 같고.
위에 같은데?
아니, 그 계단에 계셔, 계단에 계셔.
바라바라바. 슉슉슉슉 시발라봐.
어? <laughs> 뭐야?
아, 좀만 더 가까이 오지.
우와. 어, 아니?
어? 너 왜 죽었어?
내 브레켄한테 쫓긴 거 아니야?
큐, 나 지금 죽었어.
큐르큐 왜 죽었어? 아니 아저 왜 죽었어?
브레켄, 브레켄이 나한테
아.
아까 꼭 하는 소린 들었는데.
백허그 하던데.
내 말이. 뭐라? 가져와? 가져와?
어, 큐르큐 지금이야말로 집사 잡으러 가자.
아,
어, 옵스. 날라갔거든.
집사 잡으러 가자.
이런 진짜 어디까지 갔어?
아니, 뭐 발이 차인 거야?
집사 불렸어?
어?
야, 봤지?
<laughs> 조용하네? 됐어.
가자, 집에.
응, 내가 들었어. 하긴 후문에 아저가 안 가져간 것도 많아갖고.
어, 가자.
와, 야, 와. 아니 이거 일단 둘이 있으면 괜찮거든?
어, 그러면 일로 와.
어허.
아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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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여기 뺑 돌아야 된다.
가, 갇히지 말자. 어, 갇히지는 말고.
한 번, 어, 한 번 끌게. 빨리, 빨리, 빨리.
쟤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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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, 됐어. 자, 나 이거 조용히 시키고.
살인마한테 쫓기는 내 기분이 너무 싫어요. 일로 조심해.
어. 매매 나와서 램프 좀 주워줄래?
설마, 설마.
야, 새우등, 새우등, 새우등.
아야! 아야! 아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죽겠다.
제발, 우리 램프인데.
어?
매매야? 매매 어떡하지?
개? 어? 어? 어?
아니, 아니, 아니요.
살려줘, 얘들아. 얘들아, 이거, 이거 들고 가야 돼.
뛰어!
얘들아, 이거 들고 가야 돼.
와! <laughs>
아, 그렇게 쉬운
<laughs>
저기 난리 났네.
있지? 제, 아니, 그럼 일단 로고 빠지고 내려가는 게 낫지 않아?
개웃겨 teabagging 한다.
로고 빠지고 내려가자.
어, 지금 가면은 쟤네들 더 흥분해서 안 가. 그치?
나, 내가, 내가 갔다 올게.
아. 매매야, 너 뒤에, 나, 나의 흔적을 따라서 너의 뒤에 있단 말이야.
야, 아니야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어? 아니야, 매매 타야 돼! 매매 타야 돼! 어떡해! 매매!
야, 다시 안 왔어.
매매!
매매야, 매매야, 잠깐만.
다시 하죠.
<laughs> 빨리 텔포!
<laughs> 텔포, 텔포 안 어, 어서 와.
텔포, 텔포, 텔포.
뚜껑이 안 따져 이러고 있네.
<laughs>
아. <laughs>
몰라 모르냐?